마을회관이 이제 새로 지어지고 그러니까 어, 그거에 관련된 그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아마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잘 기록해 놨다가 아, 만약에 군정을 하게 되면 그런 때 이제 또 잘 반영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젊어졌네 이제. <laughs> 한 십일 년 젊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일로 가야 되겠네. 아, 이제 그 연말이 되면 마을마다 동계를 합니다. 그래서 일 년 동안 결산을 하고 마을 주민들의 화합을 도모하는 그런 행사를 하는데, 오늘 이제 마침 연풍 개정마을에 동계 날이라서 잠깐 인사드리러 이제 왔다가 안에 계시는 어른들 인사드리고 지금 이제 나오는 길입니다. 그 마을에서 금년 한 해 동안 회비를 걷는다든지 공금을 거둔 거에 대해서 얼마에 어떻게 썼고 이런 것들을 종합 결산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, 한마디로 이 마을에 일 년 동안 결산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또 같이 식사도 맛있게 나눠 먹으면서 공동체를 형성하는 그런 자리라고 보면 됩니다. 특별하게 요구하는 건 없는데 마을회관이 이제 새로 지어지고 그러니까 어, 그거에 관련된 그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아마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잘 기록해 놨다가 아, 만약에 군정을 하게 되면 그런 때 이제 또 잘 반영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요 이제 개정마을 행사 이제 그 끝나고 나면 바로 이어서 이발소에서 이발도 하는데 저도 직접 가서 머리도 좀 깎고 이런 것을 지금 하려고 지금 이동을 할 겁니다. 젊어졌네 이제. <laughs> 한 십일 년 젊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일로 가야 되겠네. 저도 와서 그 여기 지역 분들도 좀 뵙고 또 온 김에 이발도 하고 이래서 아주 그냥 젊어지고 좋으네요. <laughs> 예, 우리 괴산 군민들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워낙 그 저 청순하고 정말 소박하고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가서 대화를 하면 아주 진솔하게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어, 이런 행사 때 와서 보면 어르신들 특히 이렇게 따뜻한 마음이 저절로 느껴지고 그런데, 하여튼 우리 국민들 올해 한 해 동안 농사 지시고 또 여러 가지 생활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, 이제 올해 한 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 더 희망차게 또 한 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는 이제 뭐 지금 현직 군수는 아니지만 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호흡하면서 많은 얘기를 듣겠습니다. 그리고 내가 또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께서 해주신 말씀 잘 새겨가면서 열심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이분들은 이제 우리 괴산군의 각 읍면 새마을 회장님들, 우리 오늘 이제 아마 다른 지역에서 전체 모여서 연수가 있는 모양인데, 가기 전에 이제 여기서 괴산군 회장님들끼리 모여서 아마 이제 같이 출발하는 것 같아요. 각 읍면의 새마을 회장님들 또 이렇게 군 회장님도 계시고 그런데, 항상 행사장에서 가면 가장 먼저 만나는 분들이 그 새마을 어, 지도자 회장님들, 부녀 회장님들이에요. 그래서 늘 많이 보고 하기 때문에 어, 서로 잘 알고, 그래서 오늘도 아주 여기서 만날 줄 몰랐는데 만나서 아주 반갑게 인사하고 잘 다녀오시라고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.
당신은 참 소중한 사람 고맙습니다. 야, 선물 드릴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, 이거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. <laughs> 오늘 이제 제가 아침부터 그 우리 연풍 개정마을 동계하는데, 연풍에 바르게 살기 회원들이 모여서 자원봉사하는 곳, 지금 여기에 이제 괴산군 자원봉사자 대회 이렇게 쭉 다녔는데, 결국은 이제 마을 단위 또 어떤 그 조직 단위 이렇게 해서 그 지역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한 해 동안 이제 열심히 일했던 분들이 함께 모여서 또 한 해를 이렇게 의미를 되새기고 마무리하는 그런 자리들을 몇 군데 저 들려본 것 같아요. 하여튼 국민 여러분들 올 한 해 동안도 각계각층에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, 이제 또 한 달 정도 남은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더 활기차고 희망찬 그런 새해를 맞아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, 저도 오늘 국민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보면서 참 우리 괴산 국민들 정말 열심히 생활하시고 또 늘 밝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봉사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. 하여튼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. 저도 감사합니다. 우리 괴산 국민 화이팅!